스타트업을 하시는 분들은 특허 출원을 어떻게 하는 건지 막막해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특허 출원 준비하실 때 되면 굉장히 급하게 준비를 하시죠. 제가 준비한 10분은 특허 출원 준비 시 발생할 수 있는 불상사를 막고 제대로 된 특허 출원을 위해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을 담았습니다. 보건산업 창업기업을 위한 10분 강의 아고라스쿨. 저는 특허법인 태평양의 이은경 변리사입니다. 이번에는 창업기업이 알아야 할 지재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특허나 실용신안에 대해서는 좀 아시죠? 상표 출원을 하는 거 이런 것도 아시고, 디자인, domain name, 영업비밀 이런 것들이 이제 핵심적으로 알아야 될 지적재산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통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이 연필을 개발했다 하면은 연필 심이라든지 그 구조, 전체적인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은 특허로, 원천 특허로 핵심 기술 같은 거 있기 때문에 특허로 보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예를 들면 연필에 내가 지우개를 달았다, 뭐 아니면 이 형태 자체를 뭐 육각형으로 만들었다, 이런 간단한 변형 같은 경우에는 실용신안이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허 같은 경우에는 출원일로부터 20년에 독점권을 갖게 되는데, 실용신안은 출원일로부터 10년에 보호를 받게 되고요. 조금 간단한 기술, 개량 기술에 관해서 이 특허를 이제 실용신안 권리 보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연필 자체의 색깔이나 디자인이 조금 특이하다 하는 경우엔 디자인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고요. 디자인도 역시 출원일로부터 20년의 독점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연필에 대해서 애플이라는 상표를 내가 붙였다, brand name 붙였다 하는 경우에는 이 애플이라는 이름을 상표로 보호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상표 같은 경우에는 등록일로부터 10년 내 독점권을 받고, 재밌는 거는 10년마다 갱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표는 갱신 등록을 하는 한 영원히 독점권을 받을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디자인이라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물품의 형상이나 색깔 이런 것들을 이제 독특한 디자인에 대해서, 형태에 대해서 보호를 받으시는 거라고 했습니다. 이 등록을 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공업상 이용할 수 있는 어떤 유용성 같은 게 있어야 되고, 기존의 디자인보단 새로워야 되고, 그것이 또 창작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이런 요건을 갖고 있는데요. 이 디자인이 뭐 이런 보호 요건을 모두 완성을 확인을 하고 등록을 출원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예를 들면 라이프 사이클이 짧은 물품의 경우에는 일부 심사 제도라는 거를 통해서 형식적인 심사만 받고 바로 등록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대상이 되는 디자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하면 액세서리라든지 생활용 의료용품이라든지 포장용기 뭐 이런 것들, 그 일부 심사 제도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물품들이 있는데요. 출원하면 바로 한 열흘 이내에 등록을 받아서 디자인 권리를 받을 수 있고, 또 하나는 관련 디자인 제도라고 해서요. 내가 이제 우선 디자인 등록을 받은 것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유사한 것들을 또 이제 디자인을 조금 바꿔서 등록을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최초 출원일로부터 1년 안에만 이 관련 디자인이라고 해서 유사한 디자인을 출원하시면 그 유사한 것이라도 등록을 받을 수 있도록 해준 제도입니다. 또 하나는 내가 디자인을 개발했고 제품을 개발했는데 아직 출시할 때까지는 좀 시간이 걸린다 하는 경우에는 등록을 받고 나서 3년까지라도 이 디자인을 비밀로 공개되지 않도록 하는 그 비밀 디자인 제도를 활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상표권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게요. 내 제품의 상표가 타인의 상품과 식별이 되도록 하는, 구분되도록 하기 위한 어떤 기호나 문자 또는 도형 이런 것들을 말하고요. 소리도 상표로 등록받을 수 있고요. 샤넬 넘버 5 같은 냄새, 또 입체적인 형상, 홀로그램 이런 것들도 이제 상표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상표에는 물론 이제 이런 물건에 대한 brand name도 가능하지만 어떤 서비스, 카페업이라든지 도서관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 서비스에 대해서도 상표로 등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단체 표장이라는 것은 어떤 그 제품을 생산하는, 동일한 제품을 생산하는 단체가 그 단체를 결성하고 그 단체의 이름을 등록을 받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한산의 모시 뭐 이런 것들 같은 거고요. 증명표장이라는 것은 어떤 그 물건을 생산하는 그 생산 방법에 대한 그런 걸 증명제를 도입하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면 횡성의 한우 같은 경우에는 품질이 어떻게 보장이 되는 그런 증명을 주잖아요. 그런 증명 포장을 따로 등록을 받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업무 표장은 비영리 단체가 YMCA라든지 뭐 로타리 클럽이라든지 이런 이제 그 어떤 비영리 단체가 그 조합원을 표시하기 위해서 업무 표장으로 등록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부분이 저작권이죠. 놓치기 쉬운 부분이긴 한데요. 저작권은 기본적으로 생각하시기는 물론 문학작품, 영상, 뭐 춤, 미술작품, 건축물 이런 걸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저작권으로 보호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것도 각종 이제 그런 저작물의 편집물이라든지 그거를 배포할 수 있는 배포하는 부분 이런 것들도 다 저작권으로서 보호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작권은 보호기간이 저작권이 생존기간에다가 사후 70년까지도 보호가 되는 아주 강력한 권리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업무상으로 저작한 저작물의 경우에는 공표한 날로부터 70년까지 저작권이 보호가 됩니다. 물론 저작권이라는 것은 그것이 저작권이 발생한 날로부터 이렇게 저작권의 효력이 발생하지만 저작권을 등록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저작권 보호하는 위원회에 등록을 받으시면 그 날로부터 일단 법적 효력이 명확하게 발생을 하고 배타적인 권리가 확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저작권은 공식적으로 등록을 받으신 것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그 제품과 과연 지적재산권에 대해서 어떻게 보호받으시는 예를 좀 보여드리면, 이런 아이폰 휴대폰이 있잖아요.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반도체 칩 부분이 있죠. 이런 것들은 특허로 받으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아이폰 자체를 각 부품을 조립할 수 있잖아요. 조립한 상태라든지 조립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역시 기술적인 부분이라서 특허로 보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이폰을 구동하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특허로 보호받으실 수도 있고 그 프로그램 자체에는 저작권으로 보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잖아요. 그 화면에 있어 그 각각 아이콘들이 이렇게 배열되어 있는 모양이라든지 아이폰 제품 자체 형태라든지 이런 것들은 디자인으로 보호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애플이라는 또 아이폰이라는 이름 명칭 같은 경우는 상표로 보호를 받으실 수가 있죠. 창업기업에서 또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 또 하나는 분쟁이 많이 일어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영업비밀 분야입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놓치기 쉬운 분야인데요. 사실 영업비밀이라는 거는 특허 제도와의 어떤 양면성, 반대되는 개념이라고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것이 영업비밀로 보호받을 수 있느냐? 이건 기본적으로 말 그대로 트레이드 시크릿, 비밀이어야 하는 것들, 비밀이어야 된다는 거죠. 영업비밀을 소유한 자로부터 합법적으로 얻지 못하는 그런 정보의 경우에는 이건 영업비밀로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그 영업비밀이 다 보호되는 건 아니고요. 경제적인, 독립적인 경제적인 가치를 가져야 되만 그것들이 영업비밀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영업비밀이라는 것은 그 경제적인 가치가 그냥 기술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영업상으로, 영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경제적인 가치를 갖는 것이라면 영업비밀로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합리적으로 그 영업비밀을 비밀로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 써야 합니다. 그래서 그 비밀 관리하고자 하는 의사 또는 관리하려는 노력, 실제로 어떤 시스템을 갖추어서 비밀로 유지를 했는지 이런 부분을 잘 유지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영업비밀을 보호받기 위해서는 비밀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이 비밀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기본적으로 사업을 구상하시는 어떤 기술들, 타인과 말할 때나 반드시 비밀 유지 약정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사업 구상을 하시면서 투자 유치를 하기 위해서라든지 그럴 때 이 발명 내용, 기술 내용을 밝히실 수밖에 없지만 그런 경우에는 그분들이 비밀 유지 의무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없다면 반드시 비밀 유지를 하겠다는 그런 문서로서 남겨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 그 해당 기술 사업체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나 들어올 수 없게 매체에 대한 물리적인 접근을 통제하신 그런 부분이 필요하죠. 또 담당자 간에도 이제 비밀 유지 의무를 반드시 주지시키고 그거를 주지했다라는 문서적인 자료들을 반드시 받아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 거래하는 상대방에 대해 요구를 하시고 부분에서 명확히 주지시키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허로서 이게 어떤 기술적인 부분에서 독특해서 차별화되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을 내가 등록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면 특허를 출신을 하시고, 그게 어렵다라면 영업비밀로서 잘 보존을, 비밀 유지를 관리를 잘 하셔서 보호를 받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 창업기업이 알아야 할 지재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